못 움직여. 아, 기다려.
물때. 고양이 샤워시킨다고 계획을 할까 말까. 근데 말리려면 안고 말려야 돼.
아, 안 해야 되는구나.
아니, 화장실 안에서 말려야 돼.
안에서?
응. 밖에는 계속 도망가서 못 말려.
카시트는 정말 저 억울합니다. 그게 애들이 그날 두꺼운 점퍼를 입고 있어가지고 이게 안 나.
알았어, 자기 이따 조심해.
그리고 만약에 엄마가 키우면 똑같이 100만 원씩 받으면 되겠어요?
애기부터 하자.
누구부터야? 오이부터야?
내가 샤워해야 되는데 고양이부터 샤워 시킬게요. 이걸로 해요, 이걸로. 못 움직여, 못 움직여. 어디가? 가만히 있어. 아, 기다려. 오이야, 오이야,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휴, 힘들어 죽겠다. 괜찮겠지, 이 정도면? 근데 왜 이렇게 물이 안 빠지지? 아이고.
오이 탈출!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건가? 어, 너무 물덩어리인데? 젖은 생닭됐어. 오이. 오이, 씻었어요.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니야?
어?
간식, 간식.
삐졌나봐.
오이.
오이야!
엄청난 삐짐.
오이야!
간식을 마다하는. 간식으로 보장해줄게.
수고했다. 간식 먹자.
잡다. 이 자식.
인간들이 또 날 씻기는군. 모래가 많이 끼었더라고. 싫어.
싫대.
빨리 끝내고 빨리 끝내자. 빨리 끝내. 이 김에 해야 되는데. 빨리 좀 시작.
물때.
근데 어제 오빠들이 좀 진짜 좀 시시하긴 했어. 적어도 밥은 먹자.
이게 뭐야? 목살이야?
아니, 장수.
주먹고기가 뭐잖아.
1월 초에 갔다 왔는데 로자 올렸잖아. 이미 여행 1월 초에 갔다 왔어. 우리랑 금주를
아, 나 소주 싫은데.
너 콜라 타줘? 나처럼? 야, 너 원래 소주 아니었어? 소주 도빈? 원래 술 마심이 없었어.
아, 맞아. 나 술 별로 안 좋아해.
아니, 얘 소주 도빈인데?
나 소주 안 좋아해. 난 원래 술자리는 좋아해.
그랬나? 네가 왜 한동안 이렇게 술 엄청 마시는 애로 생각하고 있었지?
술 먹이는 걸 좋아하는 거지.
우리한테 술 먹이는 건 진짜 좋아했어. 근데 나도 진짜 소주 오랜만에 마심. 나 어제 정이랑 소주 안 마셨어.
근데
진짜 그런 느낌 전혀 안 들고 아무 느낌도 없어.
둘이 같은 이게 확실히 나. 아니, 난 안.
정이 맘이네. 도빈의 여자친구. 아, 도빈이래. 비니 왜 하는 거야?
너가 너 얼굴 봤을 때 이상해?
어, 이상하죠? 어. 반대라서 이상해.
그지, 이상하지?
아, 예쁜 거 같아, 이거. 이거 다 썸네일 틀어줘.
예쁜 거 같아, 이거. 조회진이네, 김서연.
음식이 그렇지. 꼴도 아프잖아.
피 안 나잖아.
아, 진짜 둘 다 관심도 없고. 우리 딴 데 보고 있어. 난 아팠는데. 근데 오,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네?
<laughs>
상큼한 맛이다.
다 구경 났나 봐. 다 일로 모였어.
저희 똥 싸는 거 오랜만이었어.
음.
그렇대. 그렇다는데.
어. <laughs> 곧 나갈게. 나가 있어. 오이야. 오이 나가 있어. <laughs> 자리 잡았어 지금.
하자.
오이야.
아, 25년 주.
50년 내기야?
어.
뭐 내기 할래? 오빠?
모르겠어. 뭐 하지? 뭐 지금 딱히 먹고 싶. 아, 나 30년 줘야 될 것 같아. 그때 완전히 30년부터 할게.
뭔 소리야? 아, 싫어.
25년.
나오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젠 그거 없다.
25년 안 줘?
안 주지. 천재 공개하는데.
그럼 나부터 한다. 아, 럭키.
오케이. <laughs> 발은 왜 막는 거야? 좀 이렇게 담으면 안 싸운다? 오! 오! 루이?
Name is James, and you just don't like him because he's white.
아, 발짝 움직였다고.
And besides, this is not about James. This is about you.
루이.
You're just upset because I'm trying to live my life and not yours.
루이.
How did you guys even find me?
루이.
Mom sucks, S-U-X.
오, 냄새 죽이네, 페리카나?
냄새 죽이겠어. 갖고 온 대로.
아, 어지러워, 또 어지러워. 또 어지러워. 왜 이래, 왜 이래.
저기.
뭐 이렇게 특별한 건 아닌데
자막이라든지 차근차근 알려주고.
페리카나? 옛날 맛 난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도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 든든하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거는 밥 비벼 먹고 싶다.
밥이랑 먹어.
이거 다 먹으면 좀 배부를 것 같아. 저희 잘 안 먹을 거 아니야.
자막을 위해 가지고 팀 OT 영상을 이번에 찍게 됐어요.
높다.
오빠 몇 급이야?
우리랑은 다르지, 체계가.
이거 켜놓고 갈래. 고양이 반응 관찰.
이거 그냥 버리고 올까?
그래. 오늘도 아이스크림. 뭐야?
봉투를 선택해주세요. 카드 결제를 선택하셨습니다.
와, 놀랍도록 아무도 안 와. 일로 와야지. 이 그림이 아닌데. 내가 생각한 이게 아닌데. 일로 마중을 오는 건데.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없어.
각자 위치에서 아주 잘 계시네요. 하나도 반갑지가 않으신가 봐요. 내 손도 해줘.